안녕하세요. 명진 가수를 사랑하는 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도성TV입니다. 명진 가수가 또다시 아침마당 도전 꿈의 무대에서 삼승에 성공했습니다. 이날은 명진 가수 검정고무신을 부르며 굉장한 득표수를 차지하며 삼승에 성공했습니다. 무려 5만 표가 넘는 표를 받으며 삼승에 성공했습니다. 이는 모두가 명진 가수를 사랑하는 팬 여러분들의 덕분으로 삼승을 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다음 주 4승, 그 다음 5승까지 계속 쭉 밀어주시길 바랍니다. 이날도 참가한 모든 분들의 사연도 많았고 노래도 다들 잘 하셨는데 모두가 승리했으면 하는 마음이네요. 팬 여러분, 다음 주도 꼭 잊지 마시고 본방사수와 함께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성TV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